아, 제가 오늘 밖에서 고백을 받았는데요. 그 사람이 고백을 어떻게 했냐면, 지훈씨 얼굴이 너무 잘생겼는데 저랑 사귀어주지 않겠어요? 한 명이 이렇게 고백했고 두 명, 두 번 고백을 받았어. 그래가지고 한 명은 오빠 저랑 사귀어주세요 이랬고, 아, 세 명한테 사실 고백을 받았어. 그리고 한 명이 하지훈 나랑 사귈래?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세 명 다 거절을 했어. 근데 다 배우급, 그 연예인으로 치면 약간 수지, 그 남자 연예인은 약간 남주혁 그런 느낌이었는데 내가 거절을 했어. 왠 줄 알아? 아, 나는 그 약간 좀 나보다는 좀 못생기신 분들은 좀 안 좋아해가지고. 아, 여튼간 고백 좀 그만하세요 진짜. 아니, 연예인급들도 고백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. 내가 지금 연예인한테 고백도 많이 받았거든 여태까지. 아, 자꾸 왜 고백을 해대는지. 아니, 죄송한데 관심 없어요 연예인 분들. 짜지세요.